창궁의 에이스.
저 스킨 탐난다 근데 은근.
그럼 사던가. 병신아.
사기는 아깝고.
병신아, 얼탱아. 내일 헬스장 가야 되겠다.
병신 하나 없는데요 아저씨 그 대사에. <laughs>
병신아, 또라이 새끼, 관종 새끼, 찐따 새끼. 찐, 병신 개 찐찌 먹었어.
오 씨발! 오케이 안 맞았노? <laughs>
어? 아 당연히 옆에다 썼으니까 안 맞지 미친놈아.
전판의 원수다!
아! <laughs> 네 고독은 없어졌어. 미국 갔다고 개새끼야.
야 내가 막을 거야.
아니 하지만 그 그쪽 아버지와는 달리 난 돌아온다고.
야 이거, 야 이거 이거 한번 해볼까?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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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엘라 덧. 빰빰빰빰빰빰빰빰.
빠라바빠빠빠빠빠빠빠.
정구. 아 잠깐만, 엘, 여기 엘라 안 좋은데?
고마워 고맙다. 덕분에 고도 어, 위치가 하나밖에 없어서 내가 아, 아 외우긴 좋겠다.
<laughs> 승우야 거기 있으면 이제 죽어.
어? 뭐가?
내가 바리케이트 둘 다 쳐놨어. 잘했지?
어 씨발. 아니 저걸 왜 깨냐? 미친놈이.
난 안 깼다. 목숨 걸고 다시 바꿀게.
<laughs> 씨발.
No ping, no ping.
한국인이네.
옥상인데? 사운드 들려. 니 쪽에. 야, 니 쪽에 사운드 들린다고 승우야.
뭐?
여기 사운드 들린다고.
거기 있으니까 병신아. 올라왔다.
어디야? 너 이거 바로 넘어갈 수 있게 해놨어?
거기 넘어야 너. 발키리 캠 보면 돼. 발키리 캠 보면 돼.
어 씨발! 야 여기 내가 뚫렸어. 지뢰격발. 로비 로비.
아 씨발.
아야 뭐야 야 저기 야.
그러네.
아 조피아 저 새끼 안 보였어. 검정색이라.
헤드반 게임을 보여. 아, 씨발 개딸피. 대, 대처 반피 대처 반피.
우리 씨씨티비 하나 막 갔어.
오, 너 그 개무서워. 샷건 들었는데 쟤?
야 맞아 삼 층에 조피아 있다.
아 씨발 헤드만 캠.
탱꿀잼.
야, 얘거 존나 뻘짓하고 나가는데? 봐봐. 삥 돌아왔어.
아니 얘네 뭐하냐 진짜.
하, 진짜 뭐하냐.
얘들아 발키리가 있으면 제발 발키리 캠을 활용해주면 안 될까?
건재, 아, 스핏파이어 뒤뜰로 집합. 이거 스폰 킬 안 당하는 곳이.
스폰 킬을 당하면은 역으로 잡아야지. 뭐하는 거야.
확인.
확인. 저만한 새끼 이제 스폰 킬 당할 때마다 아 끝까지 치욕 그냥 중.
어, 뭐 할까? 역시 글라즈. 난 내 운명은 신에게 맡기겠어. 노마드?
나 진짜 글라즈 나왔으면 구라 안 치고 헤드 땄다.
야, 신이 점지해준 글라즈면은 헤드 따면 안 되지.
신이 점지해줬으면 씨발 그 새끼가 아, 악신 새끼 씨발.
응.
<laughs>
이러고 지하뜸.
아니, 이번엔 이 층이야.
근데 이조 여기는 하드비치 없어도 되잖아 딱히.
지, 어, 지하는 있, 있는 게 좋은데 지하클.
일단 이 층은 아니야.
지하클.
삼 층이네.
삼 층 같은데 쟤네들도?
삼 층 아니 일 층인데. 삼 층이네.
내가 일,
<gasps> 제모 있어!
씨발. 그럼 미리 말 좀 해주면 안 될까?
삼 층이지?
<laughs> 야, 나도 제모 당하자마자 말한 거야.
넌 또 뭐니?
씨발?
아, 야, 나, 어, 뭐?
<laughs> 넌 또 뭐하니?
왜, 혹시 여기도 제모 당했냐?
어디? 어.
야, 세 명이서 턴 먹었어. <laughs> 아니 네 명이네?
네 명인 것 같은데. 야, 나, 난 뭐 어떻게 해야 되지?
네 명이야, 네 명이야.
랄랄라랄라라.
와, 저, 저 집 뮤트 잘하노, 씨. <laughs> 뮤트 잘하네, 저 집. 흥능 막 쓰지 마.
발길이 나올 것 같아서 그랬어.
야, 내 드론만 살아있네. 개웃겨, 씨발. 뭐 하냐, 진짜.
발키리 있으라고 해. 나, 나 아이큐 했잖아, 그래서.
여기 대인지렸죠.
흥 남았음. 야, 이거 에코 있는 거 같거든?
제머 있다.
야, 섬광!
콩아, 니 너머는 클이거든? 발길이 있는데?
야, 뭐야!
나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아니 이 새끼 또 뭐?
안녕?
아 씨발 저 새끼 구하러 간다고 내 드론 깨졌잖아.
어, 씨발.
어?
아, 씨발. 신문! 신문!
야, 카메라! 야, 농락하는데.
카메라!
나 신문함. 아, 씨발.
<laughs> 너도 신문함 인지하고 있네, 개새끼 저거.
이 씨발 병신 새끼.
<laughs> 나도 신문함 씨발.
아, 뮤트 신문했는데 뭐해, 매버릭 개새끼야.
어?
어떻게 사람 새끼가 없지?
뮤트 신문했는데 애새끼가.
아니 한 명 너 대체 왜 죽었니 윤서? 나 그것만 물어보자. <laughs> 너 부상 대체 어떻게
나 상대팀 나 상대팀 뮤트한테 헤드 뚫렸어.
헤드 뚫렸는데 왜 부상이 떴지? <laughs> 뭐지? 콩아 알지? 이 맵이면.
아, 그럼 알지.
콩아?
어? 뭐하라고.
캐슬 몰라? 여기 지하야.
내가 캐스라. 아, 지하야?
니가 미라 할래?
마음대로 해도 되는데.
다가오는 여자의 마음도 막아버리는 재현씨의 캐스.
하고 싶은 거야. 내가 캐슬 할게. 야, 샷건.
응? 뭐?
아니, 뭐지, 샷건 안 들었다고.
지. 그럼 당연하지.
뭐 당연하지. 씨발 저 새끼는. 인지에 문제가 있는 건가?
일로와.
이거 다 막는 거였나 여기를?
응? 아, 안 막아. 하나만, 하나만.
어 레전드. 어 레전드. 어디 막는 거였지? 이쪽 막는 거였나?
여기랑, 아, 그냥 다 막아, 다 막아, 다 막아. 여긴 다 막아. 여긴 다 막고.
야, 위치 발각이 왜 뜨지?
나 여기다 깐다. 그쪽 그쪽 니가 뚫어줄래? 총수 있는 새끼 없나?
나, 나 있긴 해.
나 충수 비슷한 거 하나 있어.
아니 공사가 진행이 안 돼 씨발.
빨리 막아.
나 귀간지러.
어, 씨발! 대출 안 받아, 대출 안 받아, 대출 안 받아, 대출 안 받아.
어.
왜?
내 에임이 심각해서.
어.
아, 이거 사람 맞았구나. 아!
아니 윤성아 제발 나가지 좀 말아줄래?
조피아 씨발놈. 너 뭐하니 진짜.
양각.
거기 뚫린 것까지 봤는데 대체 왜 걸로 지나가서 쳐 뒤지고 그러니?
응?
아니
Oh my.
아니 힘든 게임 막아보려고 미라까지 꺼냈는데.